제4화 아이돌의 길 곡. 어디 보자 체크. 의상, 안무교육 다 됐고. 감사해요, 선생님. 덕분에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네요. 이제 곡만 정하면 이 일도 끝. 이제 끝이네요, 이것도. 마리? 뭔가 생각하고 있어? 응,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좀... 저도 모르게 정리한 것들을 멍하니 보고 있었네요. 약간은 피곤했나봐요. <laughs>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 말이에요. 어서 곡을. 역시 여기 있었구나, 선생님. 마침 좋은 타이밍이었군. 누구야? 어? 누가 오셨나요? 우타야? 뭐라 이 목소리는? 어, 뭐야? 우타 왜 이렇게 변했어? 사람이 달라졌는데? 응? 이야기는 충분히 전에 듣고 왔다고. 서운할 뻔했잖아, 선생님. 아이돌이라니 그런 재미있는. 아니, 절대 이런 아이가 아닌데? 중요한 걸 앞두고 나에게는 말 한마디 안 했다니. 방금 전에 그 간극은 뭐야? 재밌는, 지금 재밌는 이라고 했어? 사소한 거 신경 쓰지 마. 아무튼 도움이 필요한 거지? 뭐가 필요해? 의상? 안무? 곡? 곡이란 마침 잘 되었네. 그러지 않아도 준비해둔 곡이 몇 가지 더 있었는데 말이야. 어? 어째서 곡이 준비돼 있냐고? 그야 당연히 나도 출전할 예정이니까 말이지. 왜 솔로야, 우타? 우타가 엔지니어부가? 역시나 놀라는 표정이네. 아쉽지만 참여하는 건 나뿐이야. 이건 그룹 참여가 아니라 개인 참여니까. 맞네, 혼자네. 히비키와 코토리에게도 얘기해보았지만 아쉽게도 음악의 방향성에서 차이가 있었거든. 두 사람에게는 조금 이른 장르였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그런 이들에겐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전파하는 것 또한 아이돌로서의 가치. 공연을 보고 나면 두 사람도 생각이 달라질 거라고 믿고 있어. 아이돌의 가치? 그렇지. 누구든 아이돌 공연에 나가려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전하고픈 마음, 하고 싶은 말, 부르고 싶은 이름, 혹은 회심작인 미러볼 천둥이의 진면모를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다든가. 이른바 무대에선 사람의 진심이라는 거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것을 드러내고 소통하다는 점에서 아이돌은 마이스터와도 일맥상통한다고 할 수 있지. 그러고 보니 그쪽 분은 시스터후드의 시스터님이라고? 아, 그렇군. 오라? 아, 그렇군. 아이돌은 선생님이 아니라 시스터님 쪽에서 준비하고 있었던 거구나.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니? 내가 아이돌을 해야 한다고? <laughs> 학생 행사라고 학생 행사. 선생님은 아이돌이 될 수 있지만 지금은 안 돼. 농담이야 농담. 아무튼 멋지네. 그런 거라면 더더욱 도와주고 싶은걸. 시스터님은 분명 멋진 아이돌 될 테니까 원속의 가능성을 보는 마이스터의 눈은 틀림이 없거든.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응? 어라? 저요? 혹시 방금 제 이야기이셨나요? 그런데? 뭐야, 시스터님이 아이돌 하려던 게 아니야? 그러면 역시 선생님이? 아니, 왜 그렇게 보냐고. <laughs> 아니, 그럴 리 있겠냐고. 방금 아니라고 했잖아. <laughs> 말씀은 감사하지만 저는 그냥 도와드리기만 하는 거라서요. 아이돌은 저 말고 다른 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분들을 위한 걸 찾았을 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 넌 매니저 아니냐? 그렇구나, 이해했어. 아깝네. 정말 훌륭한 원석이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지. 그럴 리가요. 말씀은 정말 감사하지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보다 방금 전에 곡을 찾아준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정말이실까요? 물론이지. 처음부터 그럴 생각으로 왔는걸? 괜찮지, 선생님? 내가 도와줘도 문제 없겠지? 그럼 부탁할게, 우타. 우타라면 괜찮을 거야. 믿고 있다고. 기대받고 있네. 항상 이런 느낌이 나를 고양시킨다니까. 그럼 시스터님은 먼저 이쪽으로 좀 가주겠어? 나는 선생님에게 따로 할 이야기가 있어서. 여기는? 근처의 노래방이지. 곡의 선정은 직접 부르고 들어보는 것이 필수니까. 먼저 가 있으면 나도 금방 따라갈게. 혼자서도 갈 수 있지? 네, 물론이죠. 감사합니다, 우타씨. 그러면 저 먼저 가 있을게요. 뭔 얘기하려고, 근데? 왜? 우타, 할 말이라는 건 마리에 대한 거야? 뭐, 길게 이야기할 건 아니야. 그냥 잠깐 하나만 확인할까 해서. 아까 전에 그 아이, 정말로 본인이 안 하는 거 맞아? 아이돌? 왜 그걸 또 묻냐고? 그야. 선생님도 알고 있잖아, 그 아이. 사실 꽤 하고 싶어하는 상태라는 거. 본인만 본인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지. 어째서 말해주지 않는가 싶어서. 그냥 그게 궁금해서 물어보기 전에 돌아가면 잠을 못 잘 것 같았단 말이지. 어? 생각해둔 게 있다고? 상황을 좀 보고 있어. 역시 그런 거였나? 뭐 선생님이니까 어련히 알아서 하게 하겠지만 말이지. 꽤 기대되네, 저 아이의 스테이지도.
그러고 보니 선생님, 역시 선생님이라면 알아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말이야. 이번에 부를 노래 한번 들어볼. 역시 그쪽이었잖아! 이후 우타와 함께 노래방으로 돌아가 마리의 곡 선정을 도와주었다. 우와, 노래방이다 진짜. 다 노래 부른다 우타. <laughs> 곡 클리어. 다음날. 세상에 이런 정리를. 이렇게까지? 뭔가 의도치 않게 대단히 죄송스러운 일을 하고 말았군요, 저희는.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걸 부탁드리려던 게 아니었는데 단지 저희 안들 중 적당히 골라주시는 것 정도를 생각해서. 역시 마리의 입장에선 그냥 두고 볼 수 없었겠죠. 보십시오, 미네 단장님. 이게 저희들의 현 주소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자꾸 저희들로 같이 묶으시는... 아, 아닙니다. 결국 여기서는 저도 변명하기 힘드네요. 말씀하신 대로 어쨌거나 마리씨에게 폐를 끼쳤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으니까요. 지금도 눈 밑에 다크서클이 훤하시고 말이에요. 정말 죄송합니다, 마리씨. 아, 아니요. 폐라니 당치도 않아요. 절대로 그런 건. 저도 나름대로 즐거웠는걸요. 이건 그냥 어제 즐겁게 곡을 고르느라 늦게 자서. 내 마리 말대로 여기서는 사과하는 것보다 감사를 전하는 게 좋은 방향이겠죠? 정말로 고마워요, 마리. 덕분에 방향성과 해야 할 일들이 확실해진 것 같아요. 사쿠라코님. 그러니 이미 너무 늦은 이야기이긴 하지만 마리는 이제 그만 쉬도록 해요. 하고 싶은데 왜 하고 싶다는 말을 안 해? 네, 네? 많이 피곤하잖아요? 자료만 봐도 얼마나 힘들었을지 훤히 보이는걸요? 여기서부턴 저와 미네 단장님이 마리가 준 것들을 열심히 연습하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주신 것들이 허투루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결과를 내겠습니다. 아, 네, 네. 마리? 마리씨, 왜 그러시는지 뭔가 신경 쓰이는 것이라도? 응? 네? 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말씀대로 조금 피곤한가 봐요. <laughs> 그럼 두 분 힘내세요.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얘들 둘이는 아무것도 안 해놓고 저한테만 다 맡겨놓고 <laughs> 이걸로 끌고 가고 끝이야? 마리? 방금 뭔가 묘한 분위기가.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사쿠라코님? 자, 그렇게 멍하니 있을 때가 아닙니다. 마리씨가 주신 이 자료들을 보세요. 지금 저희가 입고 있는 의상뿐만 아니라 노래의 레퍼런스며 댄스 강습 일정이며 당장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그녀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희생? 희생까지나? 그런 얘기가 돼버리는 건가요, 이거? 사쿠라코님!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지금 바로 가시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싶다고 말을 하지. 네, 이오치 마리입니다. 아, 히나타 자매님? 아, 그러고 보니 같이 하던 일들이. 네? 그쪽은 거의 다 마무리됐다고요? 그럼 오늘 일정은... 끝이요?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히나타 자매님 덕분에 훨씬 더 빠르게. 네네, 알겠어요. 네, 또 연락드릴게요. 갑자기 여유가 생겨버렸네요. 덕분에 오랜만에 쉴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뭘까요? 이 알 수 없는 기분은.